갑목을 들어가기에 앞서 이거 완벽한 좀 이렇게 우리 전부 공감을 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제 지금 이렇게 총론 부분 있죠. 앞에 론목 부분이 다 끝나면 바로 이어져 나가는 편집 차원에서 이렇게 대만에서 나온 책들의 편집이 순서가 이렇게 돼 있어요. 갑목, 희용, 제요 이렇게 돼 있어요. 갑목, 희용, 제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갑목의 희용, 제요, 저도 번역의 희용, 요약이라, 제요는 요약이란 뜻이에요. 제강, 설령이란 뜻입니다. 이 제요, 끌제자입니다. 제강, 강령을 잡아당기고 설령, 옷깃을 세운다 이 뜻이잖아요. 그래서 강령을 세운다 이 뜻이다. 제요나 똑같은 표현이에요. 요약이란 뜻이고요. 요약, 강령, 요약 이 뜻입니다. 그래서 갑목의 희용, 이 뜻은 이렇습니다. 뭐 제가 뜻을 뭐 이렇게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 이 희용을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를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것에 따라서 이 내용이 정월 2월에서 쭉 나가는 요 내용이 원문인지 여춘태가 편집할 때 원래부터 있었던 원문인지 설하고와 평주를 달면서 넣었던 문장인지 구분이 된다는 거. 구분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 왜 그러냐면 이게 책마다 너무나 많이 틀리고요. 제가 시중에 나와 있는 궁통보감 번역서를 보면 여기를 이 문장을 원문 처리한 책도 또 너무나 많고요. 원문과 똑같은 식으로 처리한 책도 너무나 많고 심지어 요 문장을 이용해 가지고 논문도 쓰시는 분도 봤고요. 이 문장을 이용해 가지고 제자들 강의하시고 유튜브도 찍으시고 뭐 책도 쓰시는 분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지금 현재 이렇게 있으신 걸 내가 봤어요. 그런데 이게 원문인지 이 문장이 원문인지 설하고 평주인지, 물론 저는 설하고 평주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를 검증을 해내야 돼요. 왜냐하면 시중에서 지금 뭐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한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게 원문인지 여춘태가 쓸 때 남겨놓은 문장인지 아니면 저 편집할 때 한 문장인지 아니면 설하고 어떻게 한 문제 이렇게 뭐 이렇게 평주로 한 문장인지 구분할 수가 없다. 해가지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묻는 사람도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별도로 제가 강의 시간을 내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렇다면 이게 원문인지 여춘태가 편집을 편찬할 때 쓴 원문인지 설하고 평주할 때 집어넣은 평주문인지 구분을 해야 돼요. 구분을 해야 되는데 이미 대만에서 나온 책 그 뭐 이렇게 편집 그런 모양으로 보면 구분이 잘 안 되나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시중에 다른 번역서들도 그런 원문 처리를 한 책들도 많이 있고 그런 거예요. 저는 이렇게 이런 것을 첫째 하려면 첫째 이론 고증을 해야 돼요. 원문의 이런 구조 형태와 그 설하고 평주가 이렇게 쓸 때, 설하고가 평주를 쓸 때 이론 구조를 어떻게 전개하는가. 첫째, 문장을 좀 봐야 되고, 문체를 좀 봐야 돼요. 첫째는 문체를 좀 봐야 되고, 그 사람의 문체, 어느 문체를 쓰기를 좋아하고, 어느 단어 쓰는 걸 좋아하고, 어느 용어를 쓰는 걸 좋아하고, 뭐 이런 전반적인 문체가 있고, 두 번째, 용례를 봐야 돼요. 용례. 희용이라는 것이 각각의 문장에서 어떻게 쓰였는가를 봐야 돼요. 이게 좀 이렇게 검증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뭐 가장 확실한 방법은 책 출판에 대한 이것 서지적 연구를 확실하게 해가지고 뭐 그냥 이거 모든 책들을 검증해가지고 딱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현실적으로 그렇게 불가능하다니 우선 할 수 있는 게 이 문체와 용례예요. 문체. 참고로 이 문체를 이렇게 검증할 수 있는 길은 서락오 평주임을 만약에 전제로 한다면 검증할 수 있는 길은 서락오가 쓴 다른 책을 좀 보셔야 돼요. 다른 책에 이러한 문체를 서락오가 많이 썼는지를 어쩌는지를 봐야 됩니다. 사실 많이 썼습니다. 서락오가. 내가 뭐 이런 거 구절절이 지금 뭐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데, 뭐 이런 뭐 이렇게 이게 양인 가살이네 이런 식의 표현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런 표현들은 이미 자평수원이나 뭐 이런 몇 군데에서 이렇게 표현들이 겹치고 이렇게 희용이란 단어도 쓰고 이렇게 희용이란 단어를 이렇게 뭉쳐서 쓰고 뭐 그리고 뭐 이렇게 조후란 단어가 여기 뭐 있고 그렇습니다. 이게 용병조 이렇게 조후라는 글자는 원문에는 없는 글자예요. 조후라는 글자는 원문에 없어요. 두 글자 연결된 것은 서락오 평주에서만 나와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렇게 문체상으로 봐서나 뭐 문체상에 쓰이는 용어로 봐서나 용어의 나열 문제로 봐서, 용어의 나열 문제로 봐서 제가 보기에는 이 문장은 갑목 희용 제휴라고 쓴 이 문장은 서락오 평주문이 확실합니다. 두 번째, 이제 용례를 봐야 돼요. 용례란 얘기는 이러한 용어나 단어가 학문적으로 어떻게 쓰였는지, 이론 전개상에 어떠한 방식으로 전개되었는지를 이건 따져줘야 됩니다. 따져줘야 돼요. 너무 지금 제가 리얼한 얘기를 이렇게 좀 이렇게 절박하고 이렇게 절실하고 이게 학문적으로 정말로 이건 누구나가 이렇게 쉽게 봤던 문제인데 너무나 이거 짚고 넘어가야 될 절실한 문제를 제가 언급을 하는 겁니다. 용례를 보려면 이 가장 중요한 이 희용이라는 말이 어떻게 쓰였는가를 보셔야 됩니다. 원문에서는 어떻게 쓰였고 서락오 평주문에서는 어떻게 쓰였는가를 봐야 돼요. 희용을 해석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희용을 해석하는 방법은 첫째, 희신과 용신, 희신과 용신 이 두 개를 병렬 구조로 보는 겁니다. 가운데 점 찍고 희신과 용신이라는 병렬 구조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뭐 여기 이게 지금 현재 이 문장으로 현재 지금 화면상으로 나와 있는 요 내용으로 보면 희용입니다. 희용, 희신과 용신 요약, 이걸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두 번째, 희용을 용을 목적격으로 쓰는 겁니다. 용을 희, 용을 희, 좋아한다 뜻입니다. 그러면 이 앞에 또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령 경금이 있을 수 있습니다. 희용 경금 이렇게 쓰면, 희용 경금 쓰면 경금을 쓰는 것을 좋아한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경금을 쓰는 것을, 경금을 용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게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희용을 번역하는 용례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본문에서, 본문이든 서락오평주든 희용, 희신과 용신, 이거 병렬 구조로 보는 거하고 희용, 희용, 용을 좋아한다 이 뜻입니다. 뭐뭐 쓰는 것을 좋아한다 이런 식으로 번역하는 겁니다. 번역 이렇게 뭐뭐를 쓰는 것을 좋아한다. 목적격이 주의가 있는 겁니다. 쓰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용례를 원문과 번역문에서, 그러니까 원문과 주석문에서 어떻게 쓰였는가를 이걸 따져줘야 돼요. 원문과 주석문에서 어떻게 쓰였는가를 따져줘야 됩니다. 참고로 원문에 이게 보겠습니다. 원문에 희용이 어떻게 쓰였는가를 보겠습니다. 을목에 제가 페이지 수는 말씀, 이게 곧 개정판이 나가는데, 이제 개정판이 나가면 뭐 페이지 수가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페이지 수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원문의 을목의 11월자를 보겠습니다. 을목 11월. 을목 11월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지금 물론 이걸 뭐 돌려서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이 페이지 수를 어떻게 계속 한꺼번에 뭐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이게 뭐 이제 하기가 시간 많이 걸리니 이렇게 보겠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희용 병화 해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희용 병화 지금 뭐 이렇게 손을 들어서 이렇게 써야 돼요. 그러니까 필력이 전혀 지금 안 맞는데 이건 뭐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희용병화 해동 이걸 보겠습니다. 희용병화 해동, 희용병화, 병화를 써서 해동, 풀해자 얼음동자입니다. 병화를 써서 해동, 11월이니까 그러겠죠. 병화를 써서 해동입니다. 병화를 써서 해동, 얼음을 푸는 것을, 얼음을 해, 녹이는 것을 푸는 것을 희, 좋아한다. 그래서 뭐뭐 하는, 뭐뭇을 써서, 뭐뭇을 써서 쓰는 것을 좋아한다. 그죠? 이런 개념으로 희용이 전혀, 희가 그냥 좋아한다. 단순 동사예요. 단순 동사로 쓰이는 용례입니다. 원문에 이렇게 쓰인 부분이 있고요. 원문에 있습니다. 원문에. 그리고 또 이제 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금 4월절에 나옵니다. 경금 4월. 경금 4월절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희용 원무라고 되어 있습니다. 희용 원무. 희용 원무 되어 있습니다. 원무는 수를 얘기합니다. 이 원자는 사실 이 현을 얘기합니다. 현무. 현무 수를 얘기해요. 강희제 이름이 애신강나 현엽입니다. 그래서 현자를 쓰면 안 돼요. 그걸 피휘라고 그래요. 임금 현자의 이름을 쓰는 그 단어를 쓰시면 안 돼요. 그걸 피휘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문은 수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화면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에 원무, 수를 쓰는 것을 좋아한다 뜻입니다. 수를 쓰는 것을 좋아한다. 이런 식으로 원문에는 희용 개념이 희신과 용신 개념으로 쓰인 용례가 하나도 없어요. 원문에는. 원문에는 제가 다 찾아봤는데 없어요. 그리고 참고로 저는 원문을 거의 뭐 암송이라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근데 거의 있어요. 하도 많이 읽다 보니. 원문의 내용이 거의 이렇게 있습니다. 머릿속에. 없습니다. 이것도 원무를 수를 쓰는 것을 좋아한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원문에는. 그래서 희신과 용신 병렬 구조는 없습니다. 병렬 구조는 없어요. 그러면 이제 설하고 평주는 어떻게 쓰이는가를 봐야 돼요. 설하고 평주. 설하고 평주에는 설하고 평주에 11월 을목 뒷부분에 있어요. 뒷부분에 뭐냐, 뒷부분에 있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서락오 평주에 이런 문장이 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뭐 판서를 못 하는 사람이 아닌데 이걸 손을 들어서 써야 돼요. 거듭 말씀드려요. 그래서 필력이 잘 아름답게 안 나오는 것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희용유정이라고 되어 있어요. 희용유정. 희용유정. 자, 두 가지 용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1번. 이것을 병렬 구조로 보는 겁니다. 희와 용이 유정하다, 정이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방법이 있고, 쓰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정을 쓰는 것을 좋아한다. 왠지 모르게는 안 맞죠. 그리고 안 맞는 게 번역상에도 문제도 있지만은 사실은 그 전후 맥락으로 내용으로 봐서 이 말은 희와 용이 정이 있다. 희용이 유정하다. 이렇게 번역이야 맞아요. 그죠? 이건 서락오 평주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희용 개념을 희와 용이라고 해서 이렇게 병렬 구조로 희신과 용신 개념으로 이렇게 쓴 부분이 서락오 평주문에 있습니다. 이거 몇 군데 있어요. 물론 서락오 평주문에도 무엇을 쓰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돼 있는 곳도 있습니다. 곳도 있어요. 그런데 이 희용 개념이 여기서 쓰이는 희용, 희신과 용신의 요약이라고 돼 있는데 희신과 용신 병렬 구조로 쓴 부분이 서락오 평주에 이미 몇 군데가 있어요. 이렇게 병렬 구조로 쓴 것이 원문에는 전혀 없는데, 그래서 이 문장은 여기에 나와 있는 조후라는 글자로 보나, 그리고 이렇게 양인 가사 이런 식의 표현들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양인 가사 어쩌고저쩌고 이런 것은 이미 다른 책, 서락오가 쓴 다른 책에도 이런 표현이 있어요. 여러 내용으로 봐서 갑목의 희용 요약, 이것은 서락오 평주가 명확합니다. 저한테 모 대학에서 공부하시는 분이, 모 대학의 뭐 석사, 박사 과정이겠죠. 내가 밝힐 수는 없죠. 이걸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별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미 기존에 나와 있는 책 중에서, 기존에 나와 있는 책, 단행본 책 연구서들 있죠. 단행본 책이나 번역서, 하다못해 논문들, 석박사 논문들 중에 요 부분을 이렇게 갑목, 희용, 제후뿐만 아니라 을목, 병화, 정화 다 있을 거 아닙니까? 이 부분을 마치 원문처럼 처리해서 궁통보감의 이론인 양 처리한 문장이 한두 곳이 아닙니다. 한두 곳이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이걸로 책을 쓰시고 강의도 하시고 유튜브도 찍으시고 지금도 이미 시중에 뭐 책도 이미 나와 있고 팔리기도 하고 궁통보감 관련해서 이런 부분이 많이 있어요.
뭐 제가 일부러 거명은 하지 않겠지만은 너무나 많아요. 이 부분은 서락오 평주문이기 때문에 궁통보감 이론이 아니에요. 설화와 평주를 달면서 본인의 요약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정말 리얼한 얘기입니다. 절실한 부분이에요. 이걸 모르고 궁통보감을 뭐 공부한다는 얘기는 결국은 에너지 낭비가 되고 뭔가 학문을 잘못 오도하고 이런 문제가 있겠죠. 그렇죠. 이 부분은 설하고 평주문이라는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원문하고 하등의 상관이 없습니다. 오로지 원문은 제가 그 다음 시간에 또 거듭 또 이제 이 본문 들어갈 때 여기서 말씀드리겠지만, 오로지 원문은 갑목이 1월에서부터 12월 달까지, 을목이 1월부터 12월 달까지 이렇게 쭉 10간이 1월부터 12월 달까지 나오는 것만이 궁통보감의 원문입니다. 그리고 가끔 10간 중에서 별도로 총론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만 원문이고요. 맨 앞부분에 타이틀로 나와 있는 론목, 론화, 론토 이렇게 딱 돼 있는 부분은 어디까지나 삼명통의 론오행에서 나온 얘기니까 사실은 엄격하게 따지면 그건 궁통보감 이론이 아닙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심에 있어서 저는 갈래가 명확했으면 좋겠습니다. 갈래가 명확하게 분류를 정확히 해서 명확히 소속 분야를 정확히 하고 이론 전개가 어디서 이렇게 나오는 이것은 삼명통의 론오행이고 궁통보감에서 나오는 이거고 해서 정확하게 구분을 하고 이론 전개가 되고 그렇게 했을 때야만이 궁통보감의 진면목을 알 수가 있지. 이렇게 설하고 평준가 뭔지, 원문이 뭔지, 론오행이 뭔지 뒤죽박죽 돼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는 궁통보감의 이론 전개가 정확하게 뭐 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좀 노파심에서 보는 사람이에요. 제가 이 강의를 하는 목적은 오로지 기준 세우는 겁니다. 오로지 기준 세우는 겁니다. 혹시라도 잘못됐을 수 있잖아요. 기준을 명확히 해서 최소한 이 정도 수준으로 공부는 하자. 이런 기준 세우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지 뭐 저 다른 거 없습니다. 너무나 절박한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를 양해해 주시고 혹시라도 저로 이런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 인해서 뭐 혹시라도 기존에 이렇게 논문도 썼고 글도 썼고 책도 쓰고 번역도 하신 분들한테 마음의 상처가 가지 않을까 정말로 저 안타까운 마음이 있고 그렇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시고 다만 이 부분은 설하고 평주라는 것을 이 부분은 설하고 평주라는 것을 그래서 설하고 평주니까 설하고 평주 처리해야지 평주로서 이러한 평주를 단 설하고는 이렇게 평주를 다뤘다 이런 식으로 연구도 하고 이렇게 하셔야지 이 부분이 원문인 양 공부하시는 건 저는 정말로 아니라고 봅니다. 저를 양해 좀 해주시고 그리고 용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